그냥 좀 그냥 목이 좀 이상해요. 예. 시간이 왜 이 아, 아, 다행히 직접 보러 갈 필요는 없어졌긴 하지만, 아이, 그래도,
야, 괴물.
그래서 생각보다 심각하게
야, 괴물이 이 모양이 꼴이면은 이게.
음, 음, 근데, 그냥, 아, 괜찮을. 근데 그거 괴물 아닌 것 같아. 플레이인 것 같아, 플레이어.
야, 그래도 희망 있잖아.
오케이, 일단,
니 어디니? 너 거지?
저 여기, 네,
나 치킨
그냥, 목표로 합시다.
탈출 없애.
응? 탈출이 없어가 아니라 탈출을 없애라고요?
야, 나만 따라와.
응? 예. 어, 여긴 별로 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네.
뭐지? 내가 이 축가가 하나 잡은 거 같거든?
아, 아, 여기 다음 것 같은데? 다음 방이 생각보다 어두깜깜하게 생겼거든.
니 어디 있어?
제가 백룸 좀 좋아해가지고. 아니네.
아니,
그냥 조명이 꺼졌어. 어,
잠깐만 더 고급진 데 가보자.
뭐지?
그지? 안 보인다? 그냥 가자.
딱히 좋을 것도 없어. 아니, 괴물 못 아, 알았는데도
야야, 아까 뭐 소리 들리지 않았냐? 오,
가까이 오는 것 같긴 한데.
재밌지?
이제 괴물 어떻게 생겼는지 알긴 했, 지금 아직도 무서워, 근데. 분위기가 무서워, 분위기가.
괴물이랑 달라?
근데 돈 주고 사람이 괴물 할 수 있어요. 어, 괴물, 괴물, 괴물. 괴물 있어, 괴물 안에. 야, 안에 괴물 있어. 예, 괴물, 괴물.
소리 안 들려?
아니, 저기 있다니까, 저거?
어디야?
저거? 아니, 저기 있다니까, 저 괴물이야. 어, 뭐지? Easter egg인가? 범인가?
빨리 와.
어, 아. 다행히 사람 아니네. 어, 다행히,
사람이 맞잖아.
아니, 다행히 괴물은 아니네. 어.
빨리
괴물이, 이거 써?
와.
괴물이 썸라고 했는데, 아.
이분도 같이 갈까?
따라온다면? 저는 지금 여기다가 큐큐 유튜브라고 박아놨거든요?
야, 빨리 와.
점프하면 더 빠른 듯.
잘 따라오네. 아, 한 요쯤에 있던 것 같아.
그래서,
아, 흔들리잖아.
왜 가까이 다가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요쯤에 있었는데? 야, 빨리 가. 시끄러워졌는데?
어, 여기 바로 앞에 있다니까요? 괴물?
괴물이 없는데, 근데?
괴물 없, 어?
야, 저기 있는데?
어? 뭐지? 왜 저기 있지? 어?
아,
데미지까요? 체력가요?
잠깐만. 야, 잠깐만. 이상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건너편에 있으면, 야, 얘가 점점 나한테 오는?
뭐,
확실히 가면 안 될 것 같지, 저기.
여기 있을 것 같아. 아, 이게,
이 저기 있는 게 확실해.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그 괴물이 나올 거야. 이 안에. 아이, 아니, 왜 하필이면 괴물 저기 있지? 아, 근데,
같이 가!
어. 아니, 지금,
내가 안 죽었을 테니까 같이 가.
아, 여기, 진짜 갈 필요가 없잖아. 죽고 싶지 않잖아, 형.
야, 응?
예.
이건 게임이고 현실도 아니잖아.
응. 그, 게임에서 한번 죽어볼 수 있지. 모르겠어. 도망! 버리고 치기? 버리고 쳤다. 역시, 이런 건 안 따라가는 게 좋아. 근데 형
나 지금
지금 끌려가고 있는 거야? 형 지금 안 죽었어?
지금
콩 같은 거 있으면 절대로 만지면 안 돼. 형, 콩 같은 거 있으면 절대로 만지면 안 돼. 그리고 물 같은 거 있으면, 어?
음식은?
물, 막
어디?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늪지나 콩 같은 거 있으면 절대로 만지면 안 돼요, 형. 터치도 안 돼. 이제 만지면 안 돼, 형.
사람이 있는 게 보여. 사람이 아니라 괴물이었는데?
음식 같은 거 있으면 절대 먹으면 안 되고, 풍선이나 늪지 같은 거 있으면 절대 만지면 안 돼. 가까이 가서도 안 돼. 어떤 사람?
아, 형님 죄송. 어우, 죄송. 엄마도 형님이지 뭐.
형, 혹시 그 사람이라는 게 형이랑 똑같이 생겼어? 그리고 거기 무슨 주차장처럼 생겼었어?
나 유튜브 찍지 말자.
응. 형, 거기 있잖아요. 좀 주차장처럼 생겼어요, 혹시?
그게
어떻게 생겼는지 좀 말해봐.
네가 내 유튜브 보면 알 거야.
에, 그니까 주차장처럼 생겼어? 주차장?
아니, 네가 내 유튜브를 봐.
어씨, 너무 떨려. 아, 진짜 캐릭터가 떨려.
죽어?
아니, 죽었을 리가.
죽었어?
죽었을 리가 없어.
죽었을 것 같아.
나 지금 거기 내리 있어. 어쨌든 그럼.
뭐지?
나도 한번 괴물한테 잡혀볼까?
여기도 있어.
어떻게 생긴지 궁금했는데.
야, 야,
응.
니 죽어 빨리.
괴물한테 잡혀야 되겠다, 나도. 괴물아 어딨니? 아, 철사 클레이 붙여가지고 갖고 놀아야지.
야, 니 들어와.
그냥 죽고 다시 살아면 되는데. 괴물아 어딨니?
어,
뭐야? 곧 출시 예정. 뭐야, 깼는데? 뭐야? 곧 출시 예정. 어? 뭐지?
에?
아!
뭐지? 뭐지? 뭐야? 뭐야? 깬 건가? 그냥 막 왔는데 뭐지? 아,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컨.
어,
안 깬 건지는 모르겠지만 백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양진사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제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 주세요. 그러면 안녕.
나도 이제.